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자, 오늘은 초등학교 1학년 2학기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100가지의 수를 한번 배우고 있는 중이죠. 100가지의 수를 배우고 있는 중이고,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몇십을 알아봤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99까지의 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죠. 그래서 99까지의 수인데요. 99까지의 수. 그럼 1부터 이제 99까지. 자, 옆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 자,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자, 여기 이제 하나죠, 하나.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쭉 세면 이제 10개가 될 것이고, 그죠? 여기는 20개, 여기는 30개, 여기는 40개, 여기는 50, 그 다음에 60, 70, 80, 90, 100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100가지의 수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다 한번 쭉 이제 속으로, 그죠? 이렇게 허밍하듯이 1, 2, 3, 4, 5, 6, 7, 8 그러면서 자 1부터 자 99, 100까지 한번 세보시고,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자 10, 20, 30, 40, 50을 우리가 이제 나이를 이야기할 때는 특별히 뭐 10, 20, 30 이렇게 이제 읽는다고 했었는데 그걸 다시 복습하면서 자 읽는 방법까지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자 10개씩 묶음이 9개가 있다네. 그럼 이제 그림에서 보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한 막대 요 하나가, 그죠? 이게 10개니까 이게 지금 1, 2, 3, 4, 5, 6, 7, 8, 9. 요 묶음이 자 이렇게 9개가 있다는 얘기는 이게 몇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게 10개씩 묶음이 9개가 있다는 얘기는 요거 90개가 있다는 얘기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자 8개의 낱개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 1, 2, 3, 4, 5, 6, 7, 8 해가지고 여기 8개의 낱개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니까, 그죠? 예, 여기 자 8개가 있다는 얘기니 자 90에다가 8을 더하면 요 98. 자, 여기 이제 정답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10개씩 묶음 5개가 있다. 그럼 이거 몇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10개씩 묶음 5개가 있다는 얘기는 자, 여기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자 10개씩의 묶음 5개가 이만큼 있다는 얘기네, 그죠? 그럼 이제 50개가 있다는 얘기고, 그죠? 50개. 낱개로 7개가 있다는 이야기는 예, 여기 요만큼, 그죠? 이렇게 7개가 있다는 얘기네, 그죠? 그럼 자 다시 여기 플러스 자 7개가 있다는 얘기니까 얘는 자 57. 자, 여기 정답이 되겠네, 그죠? 그래서 이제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99까지의 수 중에서 자 10개씩 묶음이 하나가 있다 그러면 10개가 되는 거고, 3개가 있다 그러면은 30개가 되는 거니까, 그죠? 자, 이렇게 자 10의 자리를 센 다음에 뒤에 낱개가 있으면 걔를 더해주면 이제 그 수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그죠? 자, 우리 10, 20, 30, 40, 50을 자 이제 보통 우리가 나이를 이야기할 때는, 그죠? 자, 10은 10, 20은 20, 30은 30, 40은 40, 50은 50, 60은 60, 70은 70, 80은 80, 90은 90이라고, 그죠? 요걸 좀 기억해 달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계속 이제 반복해서 최소 몇 번이요? 네, 9번. 최대한 21번까지 이걸 반복을 해주셔야지 이게 입에 촥촥 달라붙으면서 아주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그래서 자, 10개씩 묶음이 한 개가 있으면 당연히 10개인데요. 이걸 읽는 방법 두 가지라고, 두 가지, 그죠? 자, 어떻게 두 가지냐? 자, 이걸 이제 10이라고 읽기도 하고 10이라고 읽기도 하고요. 그죠? 자, 묶음이 이제 두 개가 있으면 20이라고 읽는데 얘는 20. 근데 자, 나이를 셀 때는 20. 그다음에 30은 30. 근데 30, 40은 40, 50은 50, 60은 60, 70은 70, 80은 80, 90은 90. 자, 그럼 이제 요 숫자를 딱 보고 이제 바로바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다. 그러면 70, 얘다, 90, 얘다, 50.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자, 많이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숫자를 한번 세볼게요. 그래서 72니까 얘는 자, 10개씩 묶음이 70개에다가 그 다음에 낱개로 2개가 있는 거니까 이게 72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어떻게 읽는다고요? 일단 72라고 읽을 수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예, 72 이렇게 읽을 수 있다고 했었죠. 그죠? 읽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개인데, 자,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자, 밑에 있는 숫자 58은요. 58은 자, 10개씩 묶음, 자, 5개와, 그죠? 그러면 50개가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낱개로 8개가 있는 게 58이니까 얘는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일단, 예, 58. 이렇게 읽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나이 읽는 방법으로 하면은 58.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읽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 요 뒤로 있는 요 방법을 잘 기억해 달라고 했었어요. 예. 자, 그럼 요 내용은 이제 복습하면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그럼 이제 63이라는 숫자가 나왔다. 63. 그죠? 63이라는 숫자는 이게 뭐랑 뭐의 합이에요? 이게 자, 60에다가 더하기 낱개 3을 한 거니까, 그죠? 이 60이라는 거는 자, 10개짜리가 몇 묶음이 있는 거예요? 6묶음이 있는 거지, 그죠? 그다음에 낱개가 3개가 있는 것의 합이 바로 63이죠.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다음의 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봐라. 아, 우리가 이제 연습했던 거네, 그죠? 자, 그래서 자, 52네, 52, 그죠? 첫 번째 방법은 52라고 읽는 거죠. 이게 이제 제일 쉬운 방법이고, 자, 우리가 나이를 자, 셀 때, 그죠? 자, 하는 방법으로 따지면은 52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요렇게 읽는 방법을 더 잘 기억해 달라고 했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시면 이번에 이제 서술형 문제다. 그죠? 그래서 지영이가 있는데 자, 이번에 고전 명작 소설을 샀어요. 그래서 자, 10권짜리씩 자, 이게 8묶음이래. 그럼 이제 10권씩 묶여져 있는데 이게 세트인가 봐. 그죠? 그래서 8세트를 샀다는 얘기고, 그다음에 낱권으로 자, 3권을 샀다네요. 자, 그러면 10권씩인데 8묶음이니까 이게 이제 80권이라는 얘기고, 낱권으로 자, 3권을 샀다는 얘기니까, 그럼 이제 문제에서는 자, 그럼 당연히 모두 몇 권을 샀는지 물어보겠지. 그죠? 그럼 이제 10권씩 묶음이 8묶음이고 그다음에 낱권으로 3묶음이니까 정답은 83권, 그죠? 83권을 자, 이제 구입한 게 되겠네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99까지의 수를 한번 알아봤었고요. 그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자, 수의 순서. 그래서 자, 순서 자, 1, 2, 3, 4면 1 다음에 2가 오고 2 다음에 3이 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 순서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키위 수학이었습니다.